백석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삭개오의 크리스마스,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다시 생각해 봅시다. 삭개오는요, 세리였어요. 자기가 정한, 로마가 정한 세율 이상은 다 자기가 넣을 수 있는, 그리고 삭개오가 살던 여리고는 세금을 많이 거둘 수 있는 도시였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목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줄 수 있는 정치적 지도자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당시 세리장의 임명권은 지배국인 로마에 있었습니다. 세리장은 그래서 로마의 권력을 방패로 삼고 동족들의 피 같은 재산을 양식으로 삼고 가는 사람. 그래서 동족들은 이 세리장을, 삭개오를 너무나 미워하고 싫어했죠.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으로, 다시 말해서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매우 위험한 행동이지요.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는 행동도 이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즐거워하며 영접합니다. 사람들이 보도록 좋은 표를 내면 안 돼요. 지금 삭개오는 자신의 인생을 던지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영혼의 배고픔 때문이었습니다. 세리장, 부자, 권력으로도 돈으로도 채울 수 없는 배고픔. 프랑스의 천재 수학자인 블레즈 파스칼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빈 공간이 있다. 그리고 늦은 나이에 예수님 만나고 세례를 받은 이어령 박사님께 사람들이 물었죠. 그 나이에 뭐가 답답해서 세례를 받았느냐고. 이 박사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명예 달라면서 글 썼더니 명예가 생기더라. 돈 벌려고 애쓰니까 되더라. 또 병 때문에 병원에 다니니까 나아지더라. 그런데 어느 날 너무도 외로워서 극장에 가서 영화를 봐도 내가 좋아하는 글을 봐도 마음은 채워지지 않고 이 세상에 나 혼자구나 라고 느껴졌다. 절대 고독을 느낄 때 나는 어디로 가야 할까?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영혼의 배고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삭개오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삭개오라는 이름은 그 뜻이 의로운 자입니다. 그런데 이름은 의로운 자인데 전혀 의롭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삭개오. 돈을 많이 벌어도 맛있는 것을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영혼의 배고픔. 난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런데 내려놓을 순 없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이런 삭개오에게 들려오는 것입니다. 이분이라면 나의 이 배고픔을 알아주시지 않을까. 탐욕스러운 민족의 반역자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삭개오를 삭개오라고, 삭개오야, 의로운 자야, 속히 내려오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새로운 출발입니다. 다시 시작해보자. 지금까지의 삶이 아무리 후회스럽고 싫어도 지금부터 나와 함께 다시 시작해보자는 하나님의 초대장, 그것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삭개오가 위험과 수치를 감수하고 나무에 올라갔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살리기 위해서 나무에 올라가셨어요. 삭개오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시기 위해서 나무에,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 이렇게 울부짖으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버림받으신 이 예수님의 부르짖음은요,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외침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버림받으신 사건인 것입니다. 처음 크리스마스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이라고 불렸습니까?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십자가, 그 마지막 크리스마스도 임마누엘입니다. 누구라도, 어떤 아픔이라도, 어떤 외로움이라도, 어떤 버림이라도 십자가를 바라보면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기 위해서 버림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자, 여러분, 우리의 말씀을 이렇게 다시 묵상하면서 한번 좀 실천을 해봐요. 우리 영혼의 이 빈 공간 있잖아요. 이 빈 공간을 나는 지금 어떤 방법으로 채우는지 한번 정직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만의 그 방법이 있잖아요. 그리고 정직하게 이렇게 생각해 본 후에 그 다음으로 나를 버리지 않으시기 위해서 버림받으신 십자가를 우리의 마음의 눈으로 이렇게 좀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잠시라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이 빈 공간을 채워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